네. 안녕하세요. 홍경화입니다. 예. 제가, 예? 네. <laughs> 네, 제가 맡은 부분은 그 Sensory and Motor System in Brain입니다. 그래서 그 감각, 그다음에 운동 경로, brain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거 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렇죠? 자, central sulcus, 그다음에 그림을 그리고 하도록 하겠죠. 아, 자, 여기 premotor, 아, prefrontal cortex죠. 그 다음에 이쪽이 premotor area, 어, 엠 원, 에스 원, 에스에이, 어, multimodal area, 그냥 엠에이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에이, 브이 원, visual 원. 아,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여기는 영역을 좀 이렇게 표시를 해서 Multimodal area입니다. 에이원 auditory primary association, 아니 저기 청각 일 차 영, 청각 영역이죠. 그 다음에 청각 연합 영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음, 들어가는 감각 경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somatic sensory pathway입니다. 아, somatic sensory pathway는 자, 제가 말씀드릴 것은 somatic sensory pathway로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어, 청각 신호, 어, 시각 신호, 그 다음에 내려오는 운동 신호로는 어, pyramidal route, 그 다음에 소뇌에서 올라가는 경로, 그 다음에 기저핵에서 되는 운동 회로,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보겠습니다. 이제 감각 경로. 어, 여기는 후신경절이죠. 후신경절, 어, posterior root ganglion에서 일 차 어, 그 감각 어, 뉴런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이게 여러분들 잘 아시는 후척수단에서 올라가는 어, fasciculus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후척수단의 어, cuneate, 어, gracile nucleus, cuneate nucleus에서 핵이 있고요. Gracile fasciculus, cuneate, cuneate fasciculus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떨려요. <laughs> 되게 떨립니다. 왜 연습을 좀 많이 못하고 그랬더니 확실히 <laughs> 떨립니다. <laughs> 속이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fasciculus, 둥근 띠, 다발이죠, 다발. 여기에서 cuneate하고 어, gracile 그 nucleus에서 gracile은 어, 얇은 다발, gracile, cile, cuneate, 어, 쐐기 다발, 이쪽은 다리, 이쪽은 팔, 저기 신경이 후섬에서 올라가서 이쪽에서 올라가서 쭉 타고 올라가는데 이쪽에서 decussation을 합니다. 연수에서 decussation 교차를 하고요. 그리고 올라가서 어, 이쪽에서 V, 여러분 잘 아시는 브이피. 그래서 이쪽 그 face로 들어오는 삼 차 신경 face로 들어오는 것은 교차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브이피엠, 브이피엠, 그 다음에 브이피엘은 팔다리. 그렇게 해서 이쪽에 그 somatic 이쪽에 face, arm, 안쪽으로 들어가는 leg 해서 브이피엘은 arm, 그 다음에 leg 들어가고 브이피엠은 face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쪽이 어, lemniscus라고 해서 이렇게 띠 모양으로 이런 모양 좀 다르다 그랬죠. 그래서 medial lemniscus, 내측 섬유띠를 이루고 이쪽은 fasciculus, 이쪽은 lemniscus 이렇게 어, 이룹니다. 그래서 모양이 조금 다르다는 거요. Medial lemniscus. 이렇게 해서 어, 감각 경로로 올라가는 경로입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먼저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아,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먼저 빨리
이 자료도 따라서 잘 그리세요.
음.
이게 저 번역 안 된 책에 있는 자료입니다.
네.
네, 잘 참고하십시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번 그 귀 청각 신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청각 신호는 cochlea, cochlea 달팽이관이죠. cochlea에서 달팽이 신경절을 타고, 신경절을 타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뭡니까? 달팽이 핵이죠. 달팽이 핵. 달팽이 핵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핵이 두 개가 있어서 ventral 쪽에는 소리의 강도를 감지하고 그 다음에 dorsal 쪽에는 음의 높이를 가-, 그 느끼는, 그 감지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이 연수 쪽에서 decussation을 해서 이렇게 갑니다. decussation이 중요하죠. 해서 가고 여기가 뭡니까? Superior olivary nucleus에서 상올리브 핵입니다. 상올리브 핵에서는 어, 소리의 양쪽 귀에서는 소리의 강도와 양쪽 귀에서는 그 시차, 시차를 느껴서 영 점 육 밀리세컨드의 시차를 느낀다고 그러죠. 그 시차를 고려해서 물체의 위치를 감지해 준답니다. 물, 물체가 어디 있는지 공간상 위치를 이 하올리브에서 superior olivary nucleus, 상, 아, 상 superior olivary nucleus. 그리고 여기서 감지해서 어디로 갑니까? 이쪽에 inferior colliculus, colliculus 해서 어, 하구로 가죠. 그 하구로, 청각을 매개하는 하구로 가서, 제가 이게 이제 다 띠인데 그냥 시간상 이렇게 하나 해도 이게 띠고 다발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아, 엘지비, 엘지비, 이게, 이게 안쪽으로 들어있어요. 엠지비. 시각, 청각이니까 엠지비로 가겠죠? 엠지비로 가서, 엠지비로 가서 이렇게 에이원으로 가서 그 다음에 에이에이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단 일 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청각 연합 영역 됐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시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각은, 시각은 이렇게 망막이 있으면 retina라고 그러죠. Retina 망막에서 그 신경, 어, 핵들이 있고요. 자, 망막에서 retina에서 그 우리 간상과 원추세포를 통해서 그 뭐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여기가 색깔도 잘 구별도 못하고 <laughs> 막 지금 통일이 되지 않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여기가 optic nerve죠. Optic nerve 시신경 오다가 어디서 교차합니까? Optic chiasm에서 교차를 하고 교차를 하고 optic tract이죠. Optic tract. Optic tract을 해서 엘지엠으로 가고 엘지엠에서 여기서 이렇게 브이원으로 브이원으로 시각 방사, radiation을 합니다. 이 radiation 섬유는 어, projection fiber예요. 이때는 상하를 연결하는 projection fiber 이렇게 해서 가고요. 이렇게 왔으면 왔으면 이쪽에 있는 어, 브이원에 있던 이제 그 영역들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까지 해서 이쪽으로 두 가지 영역이 있다 그랬죠. 하나는 의식적인 영역, inferior 어, temporal lobe로 가는, 하나는 의식적으로 가는 이쪽 두정엽으로 가는. 그래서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one pathway, 대상의 그 형태나 색깔이나 그런 것들을 인식합니다. 브이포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브이포 쪽이죠. 색채 인식하는 거. 그 다음에 브이포에서 브이에이는 브이에이 쪽으로 브이쓰리에이, 브이쓰리, 파이브 쪽으로 해서 공간을 그 대상의 움직임을 지각하고 그 대상의 깊이, 공간상의 깊이 이런 것들을 감지하는 영역입니다. 또 하나는 이쪽이 무의식적 경로에서 시각은 하나가 더 있어요. 어, 상구에서, 여기 안 써있지만 상구에서 pulvinar로 가서 시상침으로 가서 두정엽으로 가는 무의식적 안구, 빠른 안구 운동을 조절해주는 그런 영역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 표시가 안 돼 있어서 이제 그냥 설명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감각, 그 세 가지 감각 경로를 한번 봤고요. 어, 운동 경로는 이쪽에 보면, 이쪽에 보면 제가 그리는 게 그림은 좀 그렇지만 이게 뭡니까? 소뇌 심부핵이죠. 어, 둥근핵, 마개핵, 치아핵 있는 부분에서 어, 이렇게 이제 그 밑에서 올라오는 Clarke cable로 기둥으로 올라오는 모든 적핵, 전, 정전핵 이런 것들이 소뇌로 들어오고 이쪽 출력하는 부분만 제가 지금 운동 경로를 보고, 보고 있는 겁니다. 출력을 할 때 출력을 해서 어, 어디로 갑니까? 브이엘로 가죠. 브이엘. 그래서 여기서 decussation을 하고요. decussation을 하고 브이엘로 가서 엠 원 이렇게 그래서 운동 영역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 운동 영역 소뇌는 어, 아까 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온몸의 그 근방추와 근방추에서 받는 힘줄, 골지 tendon organ에서 받는 그 정보를 가지고 두, 대뇌 그 피질의 운동, 몸이 움직일 때 몸을 조절해주는 그런 몸의 자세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아, 기저핵에서는 premotor area에서 이렇게 그 오고요. 여기가 뭐죠? 여기가 제가 쓰질 않았네요. Caudate and 그다음 putamen 조각에, 그다음 여기가 창백핵이죠. 지피. 그래서 여기 와서 지피로 가고 지피에서 어디로 갑니까? 브이엘로 가고 브이엘에서 다시 피엠으로 가고 이렇게 여러 가지 기저핵의 루트가 있지만 제가 하는 것은 운동 루프입니다. Limbic loop나 cognition loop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pyramidal road가 하나 있죠. Pyramidal road는 여기에서 내려와서 쭉 내려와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두 개지만 그림이 지금 막 섞여가지고 그러네요. 하나는 이렇게 해서 face 칠, 아, 저기 그 안면신경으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안면신경으로 나가고 이쪽으로는 교감신경절, trunk를 형성한 교감신경절을 통해서 자율신경으로 나가고 또는 사지, extremities라고 써 있는데 사지로 나가는 그 운동 경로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됐는데 또 하나는 이제 그 거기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 여러분들 fiber, fiber들이 이제 association fiber, projection fiber, commissural fiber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association fiber는 이렇게 중요한 게 longitudinal fiber를 해서 superior longitudinal fiber들이 이렇게 따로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쓰면 이렇게 이쪽에 어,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길게 여기서 superior longitudinal fiber들이 있고요. 이렇게 inferior longitudinal fiber들이 길게 좌우로 연, 앞뒤로 앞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도 이렇게 arcuate fiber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표시된 걸 보시면 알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웅, 어, uncinate에서 uncus fiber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것도 association fiber입니다. 긴 fiber예요. 이렇게 또 올라가는 occipital 또 fiber도 있고요. Association fiber입니다. 또 cingulate에서 cingulum에서 나가는 association fiber가 있죠. 이렇게 cingulum, cingulate gyrus에서 나가는 association fiber. 그 다음에 그 시각 방사 이런 것들 전부 다 projection fiber입니다. 상하, 상하 projection fiber. 어, 여기도 이쪽에서 시, 그 올라가는 corona radiata 하는 이게 시상에서 올라가는 쭉 길게 가는 projection fiber들이 가고요. 아, 그 다음에 이쪽에 commissural은 좌우로 가는 양쪽을 이어주는 corpus callosum의 이런 좌우 fiber들, anterior commissure 좌우 fiber들이죠. 여기 anterior 좌우 fiber를 쭉 이어주죠. Posterior commissure 좌우로 쭉 연결해주죠. 이렇게 fiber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양민 학생 그 노트북 한번 갖고 와봐. 네. 그 들고 와봐. 네. 어, 지금 이제 그, 이제 우리 시리즈가 한 번 남았잖아요. 이월, 이월 십칠일 하면 우리가 구월 달부터 시작했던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이제 다시 천문학 우주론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 스퍼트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구정 쉬고 올 때 이제 뭘 지금 구상하고 있나 하면, 뭐 지금 아직 결정한 건 아닌데, 예를 들면 브레인에 그동안에 교과서를 한 다섯 종류 정도 해, 독파를 했는데, 브레인의 명저, 그, 저 박차세 그 best book에 올라오는 에델만이나 다마지오나 이런 명저를 한 스물다섯 번 선정을 해갖고, <laughs> 구성들 들고 와갖고 완전히 독파를 해갖고 그 삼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 책의 핵심 내용을 십 분 만에 발표하는 거야. 왜냐, 그림을 그렸더니 실력이 변별력이 없어요. 진짜 다 잘해. 그래서 변별력을 확 주기 위해서 진짜 좀 그렇게 에델만 책이나 뭐 다마지오 책들을 어, 세 번, 네 번 읽고 그 핵심적인 그 특히 brain 구조로 간, 관점에서 그걸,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우리 저 같은 자 회원들이니까 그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 지금 이 그림, 이 그림 한번 찾아봐. 이 그림 있지? 그랬는 거. 제가 뭐 지금 찾게, 이거 다 있어요, 지금.
지금
아, 뭐, 그, 아니, 천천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거의 한 육백 장 이상 그림이 있어요. 예, 그동안 제가 한 brain 지금 공부 쪽으로 온 지 한 십오 년쯤 됐는데, 십오 년 동안 내가 그 모았던 자료 중에 베스트 자료 해갖고 그 한 이천 장 중에서 일단 한 육백 장을 어, 지금 거의 다 그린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떻게, 어떠시냐, 이제 그 여러분들 그 나눠준 자료가 뭔지 출처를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엄밀히 그, 저 자료에 앞으로 한 일 년 후부터는 이 자료의 저 재산권이 출판사 휴머니스트가 갖고 있는 거예요. 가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뇌와 생각의 출현 그 책을 쓸 때 그림은 전문 화가가 그 그랬어요. 바깥에 외주를 줬어요. 출판사 다 그렇게 해요. 이제 외주를 주는데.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거 하면서 이게 진짜 공부, brain 공부하기 아주 좋은 기회잖아. 누가 그림을 그리면. 근데 저 미술 학도한테 맡기기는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출판사 이야기해갖고 내한테 강의 듣는 사람이 그림을 그리고 그, 그 사람을 아르바이트로 쓰라고 그쪽 계약을 하라 해갖고 양계미하고 휴머니스트가 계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양계미가 이백만 원 받고 지금 뭐 아주 등 따시고 배부르게 아르바이트 잘하고 있는 거야. 공부하고 세상에 이런 아르바이트 어디 있어. 그러니까 내가 압력을 팍팍 주는 거지. 그러니까는, 예. 그림 한, 저, 한, 아, 아, 찾았어?
아, 아니요.
어, 여기 지금, 여기 다 있어요. 여기에 있는 그림 중에 오십 장을 방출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brain 전문가가 되려면 여기 있는 지금 몇 장에 하기 한 육백 장쯤 되는 그림을 다 안 보고 그릴 수 있으면 brain 전문가 되는 거예요.
뭐 육백 장.
근데 육백 장 다 그리는 거 십 년 안 걸려요. 이런 식으로 하면 삼 년 내에 여러분 육백 장 다 안 보고 그릴 수 있어요. 예. 요 육백 장 그림은, 어, 내연도 백, 저, 특별한 내가, 원래 특별한 내가 할 때도 여기서 한 뭐, 이삼백 장을 쓸 거고 계속 할 거예요. 예, 계속 할 겁니다. 자, 대충 알았죠? 자, 그 다음 선수. 예. 음, 됐어요, 됐어요.